안녕 유건아.
자, 보자. 우리 191페이지에 이제 유형 11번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볼 건데 그 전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원의 방정식 두 개가 있으면 둘 중에 하나에다가 k 붙여서 더하면 얘가 k에 대한 항등식의 개념으로 보시면 얘가 0 되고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이쪽이 0 되는 거는 이 원의 방정식을 만족하는 거고 이쪽이 0 되는 건 이 원의 방정식을 만족을 하는 거죠. <laughs>
내가 그렇게 좋아?
오늘은 왜 짝꿍 안 하나 했다.
맞아. 내가 그렇게 좋아?
야, 여기서 어떻게 쓰냐?
자,
안 보이는데?
거기 안 보여. 그래서 옆으로 가야 돼.
더 옆으로 가야 돼?
아, 그냥 이렇게 나 이렇게 봐.
아, 괜찮아.
자, 자, 그래서 이렇게 엮어주시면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의 방정식이 되는데 k가 마이너스 1이면 안 되지.
그래? Thank you. 내 거야.
K가 마이너스 1이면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
직선이 돼요.
사라지니까.
2차항이 없어지고 나면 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고요. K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마이너스 1이 되면 결국 2차항이 없어지는 거지. 그지? 그러고 나면 직선 X랑 Y에 관한 1차 방정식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얘가 공통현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공통현이 뭔데?
공통현.
교점 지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자, 이거를 우리가 원의 입장에서 현이라고 하지 않아?
네.
네.
근데 이 현은 이 원에도 현이고 이 원에도 현이잖아. 그래서 얘가 공통현이 되는 거야.
아.
이해돼요? 자, 그래서 지금 요 기본 개념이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의 방정식까지 커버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보자. 그러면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직선의 방정식은 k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건 무슨 얘기야? 여기서 얘 뺀다는 얘기지. 다시 말해서 얘네 둘을 연립해서 2차항을 소거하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돼? <coughs> 자, 그러면 1325번 봅시다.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직선과 수직이래. 그럼 얘네 어떻게 해야 돼?
열.
빼요.
전개 먼저 하자. <laughs> 전개 먼저 해서 빼면은 직선의 방정식이 되고 얘랑 수직이래. 자, 그러면 2x 플러스 y는 1의 기울기 얼마야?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잖아. 자, 그러면은 이 수직 기울기는?
2분의 1.
2분의 1.
수직 기울기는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지금 주어진 두 원을 빼서 2차항을 왜?
왜?
왜냐고요?
왜요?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수직 기울기가 뭐예요? 수직으로 만나는 게.
얘랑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수직 기울기.
곱해서 마이너스 1 되면 수직이니까.
<laughs> 이해됐어? 기억났어? 어? 자, <laughs> 그래서 지금 X제곱 y 플러스 a의 제곱은 4라는 원의 방정식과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9라는 원의 방정식에서 얘네 전개하고 전개해서 뺐을 때 나오는 기울기가 2분의 1이 되어야 한다는 거야. 그거 가지고 a를 구하라는 얘기지. 이해돼요?
빼야 돼요, 쌤?
빼야지 x제곱하고 y제곱이 없어지지 않겠어요? 걔가 없어져야 한다고.
아.
문 닫아주세요.
자, 그래서 1325번 그렇게 마무리 해보시고요. 1328번 풀어보실게요.